오늘 사월 육일 맥체인 성경읽기 레위기 구 장 시편 십 편 잠언 이십사 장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사 장 말씀 우리 함께 잠깐 보고 기도하십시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전체가 어떤 내용인지는 데살로니가전서 소개를 한번 보시면 작년에 했던 내용이 있으니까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사 장에서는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성도의 윤리적인 어떤 교훈이죠. 어, 삶의 어떤 행동의 기준, 이 윤리잖아요. 그 삶의 기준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이 있지만 삼 장 사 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기준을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보시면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이 절에 어, 지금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은 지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 하고 지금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보면 이제 삼 장 십이 절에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성도들 간에 피차 간에 서로 간에 사랑하고 또 모든 사람에 대한 이 사랑, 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성도 간에 서로 사랑하고 모든 사람을 향해서 사랑하며 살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십삼 절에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도록. 우리가 이제 사랑하며 살면 이 마음이 굳건해요. 신앙도 굳건하고 이 마음도 굳건해집니다. 흔들리질 않아요. 자, 사랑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예수님 재림을 항상 기다리며 그렇게 살라고 하셨잖아요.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깨어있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 이제 사 장 끝부분하고 오 장 가서 보시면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 소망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 휴거라든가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전체가 예수님 재림에 대한 그런 소망을 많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인생 전체에 대한 심판과 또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지금 말씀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 재림 강림을 생각을 하면 그 심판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거룩함이에요. 성도의 거룩함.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할진대 이 거룩함에 대해서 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도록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이 삶의 중요한 기준이 바로 사랑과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성도의 사랑과 거룩함 두 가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께 어떤 율법사가 질문을 하잖아요. 성경이 두꺼운데 이 전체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했을 때 예수님께 대답하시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두 가지를 말씀하셨잖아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우리 성도에게 삶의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다. 너희 자신처럼. 그, 그래서 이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제 다 그렇게 불신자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사랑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주변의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근데 이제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시면 사랑 못지않게 정말 그만큼 강조되고 있는 것이 바로 성도의 거룩함이에요. 성도의 거룩함입니다. 아, 그래서 음, 이 사랑과 거룩함은 성도의 윤리에 관한 신구약 성경 전체의 아주 가장 중요한 메시지, 가장 분명한 메시지. 먼저 이제 사 장 구 절 이렇게 넘어가서 보시면 사랑에 관해서, 형제 사랑에 관해서는 너에게 쓸 것이 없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참 그렇게 신앙생활 오래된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 형제 사랑에 관해서는 너에게 쓸 것이 없다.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잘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정말 사랑하며 그렇게 잘 하고 있고, 사랑이라고 하는 것 속에 뭐 서로 오래 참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런 것들, 관용하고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잖아요. 섬기고 하는 것들 잘 하고 있대요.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형제 사랑, 성도 간에 서로 잘 사랑하고 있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에요. 십 절에 보니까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게 이것을 사랑을 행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 소문이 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 마게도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제가 종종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스 그 발칸반도 있잖아요. 그 남부 지역을 아가야 지방이라고, 북부 지방을 마게도냐 지방이라고 이렇게 마케도니아, 마게도냐 지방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가 어, 그 마게도냐 지방의 한, 한 도시인 거죠. 거기에 뭐 빌립보도 있고 뭐 베레아도 있고 데살로니가도 있고 여러 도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이 도시에 있는 그 교회, 그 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이, 초대교인들이잖아요. 온 마게도냐 성도들을 향한 그 사랑을 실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소문이 났다. 데살로니가 교인들 정말 믿음이 좋고 사랑을 잘 실천하는 사람들이라고 주변 지역에 소문이 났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정말 성도 간에 서로 정말 사랑하고 우리 죽전성지교회 교인들이 서로 사랑한다는 것, 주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소문이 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사랑에 있어서, 그 실천에 있어서 정말 모범적으로 참 잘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사도 바울이 더 이상 사랑에 관해서는 할 말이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끝에 그렇게 하잖아요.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라. 더욱 사랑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그렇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참 잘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사랑에 관해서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기도하는 게 성도의 거룩함이에요. 사랑을 실천을 잘하고, 그리고 이제 거룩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이 그 세상에 속한 것들과 달리 하나님 알지 못하고 멸망 향해서 가고 있는 세상에 속한 것들과 달리 구원받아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구별된 그 사람을, 그 존재를 거룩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이제 레위기서 같이 보고 있잖아요. 맥체인 레위기서를 같이 보고 있는데 레위기서 전체의 주제가 거룩함이에요. 거룩함입니다. 그러니까 어, 세상에 이제 거룩한 사람도 있고 거룩한 물건들도 있어요. 하나님께 속한 것은 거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는데 일반 백성들이 치는 이제 그 텐트들이 있죠. 장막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각각 자기 가정마다 텐트를 치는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특별히 거룩한 장막이 따로 있어요. 그게 성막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성막 그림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그건 거룩한 장막이에요. 그리고 성막이 세워진 그곳은 거룩한 땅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속한 구별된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그 성막 안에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그릇들이 있어요. 금으로 된 그릇, 은으로 된 그릇, 놋으로 된 그릇도 있는 그 그릇들은 전부 거룩한 그릇이에요. 그리고 사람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사람이 있어요. 제사장이죠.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구별된 모든 게 거룩한 것입니다. 사람 중에도 거룩한 사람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된 사람, 거룩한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거룩이 옛날 우리 뭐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성경을 거룩 같으면은 성경 딱 이렇게 가슴에 끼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 그런 거룩하게 경건하게 가는 사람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거룩이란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 그게 이제 거룩한 사람이다, 그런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레위기 전체 주제가 요즘 그런 것이고, 그러니까 레위기서가 구원받은 사람들도 살다 보면 죄, 죄를 짓고 허물을 짓기도 해요. 인간인지라. 그리고 부정한 것에 접촉을 할 때도 있죠. 그래서 그럴 때 이 죄와 허물과 부정함을 어떻게 대속함을 받고 다시 거룩하고 정결함을 회복할 것인가, 그래야 하나님과 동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거룩함과 정결함을 회복해서 하나님과 잘 동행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게 레위기예요. 레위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레위기는 전체가 거룩이다 하는 거죠. 거룩함. 그러니까 거룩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거룩함이 없는 사랑은 이 육신적이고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사랑에 불과해요. 그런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거룩함의 바탕 위에서의 이 사랑이 참된 사랑이에요. 이게 영원한 사랑, 아가페 사랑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랑과 거룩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항상 같이 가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이제 데살로니가 이 전서에서 이 거룩함은 특별히 이제 성적인 정결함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성도의 거룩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 하는 것이죠. 거룩함이다. 특별히 거룩함 중에 이 세상의 부정과 더러운 것들을 이제 우리가 접촉하지 않도록 잘 해야 돼요. 그것을 접촉하면 거룩함이 더러워지는 것이죠. 특별히 이제 성적인 더러운 것들로부터 정결함을 잘 지키라고 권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뜻은 바로 우리의 거룩함, 성도의 거룩함인데, 바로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 알고 자기 배우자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음란한 것을 버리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죠. 육신적으로 난잡한 그런 색욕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 거룩함과 존귀함 그리고 사랑함으로 부부간에 대하는 것, 바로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당시 이제 그 이 데살로니가 전서라든가 일 세기 그 로마 사회를 보면 성적으로 상당히 좀, 어, 좋게 말해서 자유분방한 것이고 좀 문란했던 것이죠. 그런 기록들이 이제 쭉 많이 있습니다. 그 로마의 그 시대를 다루고 있는 드라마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보면은 상당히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상류 사회 쪽에는 더 심했고 로마 귀족들 굉장히 이제 문란했던 것이죠. 그리고 동성애도 굉장히 심했어요. 로마 사회가. 그런 것들이 그리스 로마 문화 자체가 그래요. 뭐 하여간 제가 데살로니가전서 소개할 때 그런 내용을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상당히 성적으로 좀 문란했던 것이죠. 근데 지금 시대는 그때보다 나은가? 더 심하면 더 심하지 덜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이제 문란하죠. 문란하고 막 그리고 동성애 부분도 뭐 서구 사회, 우리나라는 그나마 좀 나은데 우리나라는 이제 막 들어오고 있죠. 젊은 사람들 막 해서 막 들어오고 있는데 굉장히 심해요. 어, 굉장히 심합니다. 로마 시대에 못지않은 그런 성적으로 문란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성적인 그런 문란한 것에 더럽혀지지 않도록 성도의 거룩함을 잘 지키라고 그때도 권면했듯이 지금 시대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두 군데 좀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제 이런 권면을 많이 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보시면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 간, 간음하는 자, 탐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 이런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아주 엄, 아주 엄하게 경고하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이 저런 데 빠져있고 헤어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그런데 접촉하고 더러워지고 즐긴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지금 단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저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이 삶을 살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저럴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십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었다. 구원받기 전에 그렇게 살 수 있었죠. 뭐 얼마든지 뭐 세상이 그렇잖아요. 그런 자들이 있었는데 데살로니가 교인들 중에도 그러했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을 받았고 회개하고 용서받은 거예요. 씻음 받았고 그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다시 물들지 않도록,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어, 저기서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부간의 성적인 관계 이외에 모든 것이 음행이에요. 음행이고 음란입니다. 허용되지 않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간음하는 자 마찬가지로 탐색, 남색이 나오는데 탐색이 뭐냐면 부드럽다는 그런 뜻이에요. 탐색이라는 그 헬라어가 부드러운 자. 그러니까 어, 여자 같은 남자를 얘기를 하는 것이죠. 게이 같은 그런 사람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탐색하는 자. 그리고 남색은 그런 남자들을, 그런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동성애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탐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 일 세기가 워낙 그렇게 많이 했고 여기서 동일하게 경고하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용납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동성애만의 문제가 아니죠. 부부간의 그 정상적인 성관계 외에 나머지는 모두가 저런 이제 음행이고 음란이고 간음이 되는 거예요. 어, 구약 레위기를 보면은 그런 데 대한 경고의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런 성적으로 음란, 간음, 동성 다 포함해서 사형이에요. 사형. 사형이라니까. 지금 시대는 그렇지 않죠. 당시 이스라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적인 저 문란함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렇게 뭐 할 수 없죠. 지금은 이스라엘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뜻은 우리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아셔야 한다. 저런 것들에 대해서 접촉을 결코 하지 않도록, 그런 자들이 사도 바울인지 말하기를 뭐 사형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아주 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 믿고 회개한 자들은 그런 모든 죄로부터 회개하고 씻음받고 용서받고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결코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는다는 사실 잘 알고 거룩함을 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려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사도 바울의 권면을 또 하나 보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근데 육신의 욕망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강하잖아요. 한순간에 이제 빠져들어갈 수 있는 거죠. 한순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유혹이 많기 때문에 뭐 그런 뭐 음란 영상들도 많고 세상에 그런 유혹들이 많은 거죠. 좀 그런 성적인 그런 걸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유혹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그러나 주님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오 장 십육 절에 권면을 하고 있어요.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을 거다 하는 거죠. 성령을 따라 행하면 거기에 빠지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어, 그 십칠 절 육체의 소욕, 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려요. 그리고 반대로 성령은 육체를 거스려요. 서로서로 거슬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성령을 따르면 육체에 대한 그게 현저히 줄어들어요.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그렇게 성령 충만하면 육체적인 그런 게 줄어드는 것이죠. 그 육체적인 그런 걸 막 따르면은, 추구하고 그런 걸 따르면은 성령이 영은 이제 소멸되는 거예요. 야, 기도하기도 싫고 말씀 보기도 싫고 심해지면 이제 교회 예배 드리러 가기도 싫어지는 거죠. 그게 육체적인 소욕이 점점 커지면은 성령이 이제 소멸되니까 그렇게, 그렇게 되는 것이죠. 육체, 십구 절에 육체 일은 분명하다. 음행과 더러운 것, 호색 이런 것들을 해서 쭉 이제 나오죠. 우상숭배 뭐 나오죠. 저 반대, 육체의 일의 반대가 뭔 줄 아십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나중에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나오면 나오는 것이 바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이런 것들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육체적인 그런 것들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면 성령을 따라 행하고 성령을 추구하면 육체적인 것이 줄어들어요. 이게 서로 상극이에요. 서로 거슬린다는 것이죠. 육체적인 걸 따라가면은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게 서로 반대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 늘 말씀을 이 우리 맥체인 성경 읽기를 우리가 늘 하는데 늘 말씀을 하루 넉 장 정도 꼭 보시고 개인 기도 시간 가지시고, 특별히 지금 뭐 우리 코로나 시대에 모이기도 어렵잖아요. 정말 자기 영성을 자기가 관리를 잘해야 돼요. 시간을 내셔서 성경 읽으시고 개인 기도 시간 한 삼십 분 이상 가지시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뭐 사람 만나기도 어렵잖아요. 하나님을 많이 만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성령을 추구해야 육체적인 욕심이 점점 약화되고 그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는, 그게 거룩한 성도의 삶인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말씀 읽으면서 감동 주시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 것을 가르치신단 말이에요. 그거 말씀대로 하면 선한 열매들을 남기게 돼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또 나중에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심판받을 때 정말 주님께 보여드릴 게 많은 거죠. 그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많은 것으로 너에게 맡기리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나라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 사랑과 거룩함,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시고 성도의 윤리, 사랑과 거룩함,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레위기 구 장, 레위기도 보시고 시편 십 편, 잠언 이십사 장 지혜의 말씀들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말씀 읽으시고 어, 은혜 받으시길